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동안 경찰 백서에서 같이 이야기했었던 경찰이 주로 현장에서 어떻게 각종 업무, 각종 주민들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각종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그동안의 어떤 주민 친화적인 그러한 측면, 그리고 또 챕터 3에서는 이 주로 뭐 범죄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번 챕터에서는 경찰이 하고 있는 다양한 각종 치안 활동들 중에서 바로 기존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민 친화적인 것, 또 내지는 범죄하고는 또 다른 측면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와 관련돼 있는 이러한 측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찰의 뭐 중요한 다양한 활동들 중에서 아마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와 관련되어 있는 것, 네, 대표적인 것들이 지금 여기 스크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어떤 불법 행위를 엄정하게 단속을 해서 아주 건전한 사회 환경을 조성하는 것, 기타 평화적인 집회, 시위를 정착시키도록 노력하는 것, 그 외에 경찰의 각종 경비, 경호 활동이라든가 테러로부터 안전한 사회를 지키고 국가 안보와 관련되어 있는, 자, 이러한 것들이 어떤 개인이나 아니면 특정 범죄에 초점을 맞췄다라기보다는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건전한 사회가 운영되는 데 필요한 활동을 아주 중요하게 경찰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한 내용들 같이 한번 제4장 이 사회를 정의롭게 하는 이 챕터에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각종 불법행위, 엄정 단속과 관련되어 있는 경찰의 활동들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우리 주변에서 경찰이 하고 있는 각종 단속 활동이 뭐 지난번에 여러분 살펴보셨던 것처럼 그렇죠, 이 교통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도 있겠고요. 그 외에 뭐 각종 뭐 학교 폭력의 어떤 폭력 범죄와 관련되어 있는 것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거하고는 다르게 우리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것 중에 바로 각종 풍속 영업들이 있습니다. 자, 풍속 영업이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흔하게 보면은 이 성매매라든가 아니면은 뭐 각종 숙박업소, 기타 뭐 게임장이라든가 무도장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변에서 소위 말하는 유흥업소 내지는 어떤 이 생활 질서로 봤었을 때 뭐 특정 유해 환경으로 이 취급될 수 있는, 자, 이러한 장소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종의 이 경찰에서는 이 생활 질서계 이쪽 파트에서 일종의 이 경찰이 그 지역사회 내에서 어떠한 건전한 사회 환경을 조성을 하고 주변에 뭐 청소년 유해업소라든가 아니면 각종 불법 업소에 대해서 엄정하게 단속함으로 해서 그동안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이 사회에 아주 건전한 사회 문화를 조성하는데 이러한 데 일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불법 풍속업소로 지금 현재 집중 단속을 추진하고 있는 대상들이 예를 들면은 유흥업소라든가 뭐 관람주점, 기타 숙박업소, 이용업들. 자, 이런 데에서 혹시 만약에 불법 성매매라든가 아니면은 뭐 청소년이 출입할 수 없는 곳인데 출입할 수 없는 시간대인데 청소년이 출입했었을 경우에 하는 겁니다. 그 외에 뭐 비디오 감상실, 뭐 노래 연습장, 뭐 게임 제공, 그 외에 무도장이나 아니면은 뭐 무도 학원 등등등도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청소년들이 사용하지 못하는 공간, 또 청소년들이 혹시 사용한다 하더라도 특정 시간대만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공간이었는데 이게 기존에 있었던 기존 실정법을 위반했었을 경우에 이에 대해서 엄정하게 단속을 하는 거죠. 매년 이러한 풍속업소와 관련되어 있는 위반 유형 건수에 대한 단속은 그동안 조금씩 변화해 오고 있는데요. 주로 성매매와 관련되어 있는 이 각종 단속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그 외에 각종 변태 영업이라든가 아니면은 무허가 등에 대해서도 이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성매매나 아니면 게임장과 관련해 가지고서는 이 단순하게 사건만 해서 송치하는 끝나는 게 아니고 직접 구속을 하거나 이와 관련해서 직접 재판으로 가서 벌금이나 아니면 징역형을 내리기도 하는데요. 특히 가장 관심 있게 보는 파트가 바로 그렇죠. 학교 주변에 있는 유해업소를 집중적으로 단속을 하는 겁니다. 특히 기존에 있었던 뭐 성매매 업소라든가 아니면은 유흥주점, 단란주점 뭐 이러한 것들뿐만이 아니고 새로운 신종 업종 또는 새로운 변종 업종들이 새롭게 뭐 등장했다가 갑자기 또 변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학교 주변에 있는 유해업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속을 하고, 이에 대해서는 경찰뿐만이 아니라 뭐 지자체라든가 뭐 교육부라든가 각 기관들이 역할을 분담을 해서 함께 단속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이를 위해서 이 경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교육청이라든가 아니면 NGO 단체들 이러한 민관이 합동으로 단속반을 편성해서 활동하기도 합니다. 특히 그동안 우리가 경찰의 부정적인 이미지 중에 하나가 바로 <coughs> 경찰이 이러한 업주들과 주변에 있는 학교 주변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생활 주거지역 근처에 있는 각종 이 풍속업소들의 이 업주들과 유착비리가 있는 것을 근절시키기 위해서 이에 대해서 이 각종 유착비리 근절을 위한 이 풍속 담당자를 계속해서 특정 지역에만 근무를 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교체를 시킨다라든가 아니면은 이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서는 별도로 수사를 할 수 있는 풍속 수사팀을 별도로 운영을 한다라든가, 또 이러한 업소들이 아무래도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버닝썬 사건을 포함을 해서 이렇게 뭐 강남권이라든가 아니면 각 지방청 단위로 봤었을 때 해당 지역의 대표적인 유흥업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특히 이제 역세권들 주변이 그런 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데를 특별 관리업소로 지정을 해서 여기에 다양한 비리 근절을 위한 대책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강남에서 있었던 이 유흥업소와 관련되어 있는 사건은 그냥 단순하게 거기에 뭐 불법 성매매나 뭐 이런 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뭐 마약류를 유통시킨다라든가 마약류를 남용한다라든가 뭐 더 나아가서 뭐 여기에 성폭력 피해자가 발생한다든가 이렇게 다른 대형 사건으로 발전할 수 있는 이 계기가 마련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러한 각종 이 유해 업소들에 대한 단속을 더욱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불법 사행성 게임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뭐 PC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런 게임이 아니라 별도의 이 게임 머신을 갖다 놓고서는 하게 되는 이 사행성 게임장들입니다. 자, 이들은 보통 이 사행성 게임물로 지정을 받고 또 내지는 이렇게 지정받은 게임물을 새롭게 개변조를 해가지고 경찰의 단속망을 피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경찰이나 아니면 관련 기관들이 언제 합동조사가 들어올지 우려를 해서 별도의 CCTV라든가 아니면 별도의 감시원을 이 문 밖에 배치를 해놓고, 또 만약에 경찰이나 아니면은 이 지자체 내지는 게임 단속과 관련되어 있는 이 기관에서 단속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진입을 할 수 있는 진입 시간을 이 지연시킴으로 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통로로 빠져나가서 사실상 증거를 모두 다 없애버리는, 그래서 들어가는 입구를 아예 뭐 강철문으로 만들어서 뚫기가 어렵게 만든다라든가 아니면은 별도의 다른 공간, 뭐 창고로 쓰였던 공간이라든가 뭐 기타 뭐 개인 사무실처럼 생겼는데 이런 거를 위변조시켜가지고 운영한다든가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이 불법 사행성 게임장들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제보뿐만이 아니라 제보를 통해서 직접 단속하는 것도 경찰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는 이 게임물 관리위원회와 합동으로 단속을 해서 실제 게임을 적발했었을 경우에 이 게임류가 정말로 위변조가 돼가지고 이 사용자들 또 내지는 이용하는 데 있어서 불법적인 요소가 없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기도 하고요. 이와 함께 불법 게임장에 있는 사행행위와 관련되어 있는 환전, 이게 환전을 통해 가지고서는 각종 금전적인 이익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 환전행위라든가 말씀드린 개변조, 그 외에 무등록이라든가 등록 미필이나 기타 경품 취급 위반 등과 같은 항목으로 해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기초질서와 관련해서도 경찰들이 공공의 안녕을 위해서 각종 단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우리 주변에서 이 간단한 우리 생활 주변의 기초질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쓰레기 무단 투기라든가 아니면은 음주 후에 고성방가를 하는 음주 소란이라든가 뭐 이러한 것들이 대표적이겠고요. 대표적인 이러한 각종 이러한 이 경미한 범죄들은 여러분들도 아마 들어봤을 텐데, 그렇죠. 바로 이 경범죄 처벌법에 의해서 각각의 조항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들에 따라서 여기에 대한 위반 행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단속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단속 활동이 자칫 잘못하면은 혹시 사람들이 일반 생활을 하는데 오히려 너무 불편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러한 단속 실적 건수만을 경찰이 어떠한 대외적인 뭐 홍보 자료를 활용하는 등 이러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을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범칙금과 관련돼서 혹시 뭐 경찰이 뭐 예산을 확보하는 이러한 오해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거를 단속을 통해 가지고서는 사람들을 어떤 징벌적인 그러한 범칙금을 부과하는 게 핵심이 아니고, 실제 이 사람들이 이러한 각종 이 생활 질서와 관련돼서 이 위반을 했었을 경우에 이를 일종의 계도하는 차원에서, 그래서 다시는 이러한 생활질서, 기초질서 위반 행위가 발생하지 않게 하는 그러한 경고성의 의미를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단속 건수를 높이는 데 지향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신속하고 적정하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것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과정을 굉장히 투명하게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행위들은 실제로 연간 건수로 따지면은 굉장히 많이 할 건에서 거의 10만 건에 육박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모두 다 경찰이 일일이 사람의 손을 통해서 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즉심 내지는 즉결심판 내지는 통고처분과 관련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행정 업무와 서로 호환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 범칙금이 부과됐을 경우에는 여기에 요즘은 거의 대부분 모바일 기반으로 해서 가상계좌로 해서 바로 범칙금이 납부 가능하도록 이렇게 국민들이 활용하기에, 왜냐하면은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이렇게 단속이 되고 단속으로 인해 가지고서 범칙금을 부과를 받아서 이거에 대해서 이 범칙금을 지불을 하고 이 과정에서 더 이상 이러한 것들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이러한 계도적인 효과를 하기 위해서는 안정된 시스템 차원 하에서, 그리고 사용자가 어떻게 보면은 이 시스템을 활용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그리고 거기에 개인보호까지 모두 다 확보를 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각종 경미범죄가 있었을 경우에 이러한 경미 형사사건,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이 각종 이 즉결심판으로 갈 수 있는 대상 사건에 대해서 가능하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강력하게 처벌을 해가지고서 단속 건수를 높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그만큼 체감을 하고 이제 더 이상은 이러한 공감대를 바탕으로 해서 이러한 기초질서 위반 행위라든가 경미한 형사사건이 벌이지 않도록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국민들의 어떠한 이 중간 과정에 있어서 공정함과 투명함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러한 경미범죄심사위원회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생계형 범죄로 될 만한 것들은 이거를 굳이 기소라든가 공식적인 공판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을 처벌을 주는 게 아니라 간단한 20만 원 이하의 즉결심판 제도를 활용을 해서 경미한 사건에 대해서는 말 그대로 더 이상 이런 거를 저지르면 안 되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를 줌과 동시에 가능하면은, 왜냐하면은 이 건수 외에는 사실 그동안 평범하게 우리 일상에서 같이 살아왔었던 국민들이기 때문에 조속하게 사회 복귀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괜히 그로 인해서 뭐 전과자나 범죄자가 되지 않도록 이러한 이 즉결심판과 관련돼 있는 각종 경미범죄 심사위원회를 투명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매년 이 심사를 받는 사람들 중에서 처분에 대한 감경 인원이 거의 90% 이상 항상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 이상 이러한 범죄를 저지르면 안 되겠다, 이러한 기초질서 위반을 저지르면 안 되겠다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로서 그 의의를 가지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거에 대해서는 단순하게 기초질서와 관련돼 가지고서는 단속만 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이러한 각종 기초질서 위반 행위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에 대한 각종 공익 광고를 제작하거나 홍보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보실 내용은 총포 화약류와 관련되어 있는 안전관리 활동입니다. 자, 총포 화약류는 사실 우리나라에 총기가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렇게 흔하게 발생하는 사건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한번 발생했다 하면은 굉장히 큰 사상, 이 사망이나 아니면은 상해에 이르는 이러한 큰 피해가 발생을 하고, 또 이러한 사건이 이 총기와 관련되어 있는 또 화약류 폭발과 관련되어 있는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러한 뉴스 보도를 통해서 사회적인 파급 효과가 굉장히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공식적으로 총기는 우리 국내에서는 허용되지 않고 있지만 그 외에 각종 뭐 공기총이라든가 엽총이 허가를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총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총기들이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경찰에서 총기 안전관리 대책을 수립하고 이에 맞춰서 매년 이러한 각종 총기 내지는 총포와 관련돼 있는 이 안전관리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되어 있는 가장 대표적인 법률이 바로 총포화약법인데, 이 총포화약법을 통해서 각종 무허가 총포라든가 뭐 이러한 무허가 총포 관련되어 있는 뭐 제조, 판매, 뭐 임대, 뭐 이러한 것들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도록 했고요. 한편 우리가 경찰뿐만이 아니라 각종 이 협력기관들의 이 협조를 얻어서 이 각종 총기와 관련돼서 혹시 인터넷상으로 뭐 유통이 된다라든가 아니면 화약류 제조법이 인터넷 통신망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공유가 된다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많이 각종 홍보 활동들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즉 총포화약법과 관련되어 있는 각종 법률들을 시행을 하는 거고요. 이 외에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주변에 있는 총포 화약류들 중에서 혹시 신고가 되어 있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불법 무기 자진 신고 기간을 둬서 1년에 두 차례 이러한 불법 무기 자진 신고 기간에 자진 신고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 주변에 총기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권총, 소총, 엽총, 기타 뭐 사냥용 공기총 뭐 이러한 것들이 많이 주변에 있을 수 있고요. 그 기타 총기류도 지금 우리는 이런 게 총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산업용으로 활용하고 있는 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용 총기들이 혹시 불법 무기로 그동안 간주되어 있었던 것들 자진 신고해서 수거하거나 아니면은 경찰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17cm가 넘는 각종 도검류라든가 아니면은 화약류에 대해서도 각종 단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불법 총기류들이 혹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서는 유통이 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판매, 임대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이 총기 판매와 관련되어 있는 인터넷상에 유포되고 있는 글들이라든가 아니면 판매 행위, 기타 무허가 엽총이나 무허가 공기총들을 제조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혹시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총기에 대해서도 연중으로 항상 일제 점검 기간을 둬서 총기 소지 허가가 혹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결격사유가 발생을 했었을 경우, 또 기존에 소유하고 있었던 총기가 불법 개변조가 됐었을 경우, 또 기타 뭐 도난이 됐거나 분실이 됐던가를 일제 점검을 통해 가지고 허가 취소라든가 아니면은 장기 미사용 총기에 대해서는 경찰 관서에서 보관하도록 이렇게 명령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간혹 한 번씩 일어나고 있는 총기 사고들은 보통 이 수렵 총기 기간에, 그러니까 수렵 기간에 발생을 합니다. 보통 이 수렵 기간에는 이 농촌이나 농어촌, 산촌 같은 지역에서 이 일반적인 농업 활동이나 각종 이 생산 활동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시군 각 지역에 있는 각 시군 지역에 수렵장을 지정을 해놓고 이 수렵장 내에서 이 수렵 행위를 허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수렵 행위의 대상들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사회적으로 또 농작물에 해를 끼치기도 하는 뭐 멧돼지라든가 아니면은 뭐 일부 이 조류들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전국 3개 도의 9개 시군에 이 수렵장을 설치를 해놓고, 이 시군이 보통 이제 뭐 충북, 보은, 영동, 옥천이라든가 아니면은 전북의 전남의 이 일부 지역에 수렵 기간 중에 혹시 이 수렵 총기를 경찰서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이거를 불화받아서 이거를 받아서 이거를 가지고서 이 수렵 활동을 하다가 이때 혹시 발생할 수 있는 뭐 오발 사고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로 인해 가지고서 발생할 수 있었던 무슨 뭐 이 악용해서 사용했었던 이런 사고들, 자, 이러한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각종 안전교육도 실시를 하고 있고, 이와 관련돼서 이 각종 이 미리 실탄 지급량을 뭐 줄인다라든가 아니면은 총기 운반할 경우에 혹시 뭐 오발 사고를 발생할 거를 예방을 하기 위해서 이 총기의 이 방아쇠 부분에 잠금 장치를 별도로 둬서 잠금 장치가 자칫 잘못해 이 방아쇠가 자칫 잘못해 가지고서는 오발 사고를 일으키지 않도록 별도의 이 고정 장치를 부착하는 등 이러한 형태로 이 수렵 총기와 관련되어 있는 안전 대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 각종 뭐 이 과실 사건들이 해가 갈수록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로 인해서 최근 몇 년 동안에는 뭐 부상자는 발생을 한 적이 있었지만 사망자는 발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총기나 아니면 화약류와 관련돼서는 국가에서 뭐 큰 대형 행사나 아니면은 여러 국민들이 방문하는 기간, 기타 이 많은 이 사람들이 이 각종 이 총기와 관련해 가지고 뭐 두려움을 느낄 수 있는 이런 기간에는 별도의 지정을 해놓고 난 다음에 이 기간을 피해서 활용을 한다라든가, 또 국가에서 각종 위험시설과 관련돼 있는 뭐 안전 진단 활동 같은 거를 할 때 여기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포류, 기타 뭐 화약류를 보관하고 있는 공간 이런 거에 대해서 특별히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필요할 경우에 보안 명령을 하는 등의 이러한 후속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같이 살펴봤었던 내용들, 바로 경찰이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주로 이 생활 질서계 또 내지는 이 경찰이 하고 있는 일 중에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그러면서도 사회 질서 유지를 할 수 있는 이러한 활동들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경찰이 하고 있는 일들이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거는 보통 각종 뭐 범죄라든가 아니면은 뭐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뭐 순찰을 한다라든가 이러한 일상적인 우리 주변에서 보는 활동들도 있겠지만, 조금만 더 깊이 내려가 보면은 경찰이 하고 있는 일들 중에서 상당 부분은 이렇게 우리가 건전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건전한 우리의 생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가 지고 어두운 곳에서 경찰들이 끊임없이 사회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앞서 봤었던 것처럼 각종 이 불법 이 풍속업소를 단속한다라든가 계도한다라든가, 또 사람들이 흔하게 발생할 수 있는 각종 경미한 범죄들, 기타 뭐 경범죄 처벌법에 이러한 것들을 최대한 사람들이 다시는 이러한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각종 제도를 통해 가지고서는 계도한다라든가, 뭐 그 외에도 경찰이 하고 있는 이 각종 활동들이 가능하면은 사람들한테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면서도 나름대로 허용해주는 것. 대표적인 게 지금 방금 봤었던 것처럼 총포 화약류처럼 생활에서 쓰고 있는 뭐 산업총 아니면은 수렵기관에 활용할 수 있는 뭐 엽총이나 공기총 이러한 것들을 경찰이 최대한 관리 권한 내에서 이러한 것들이 잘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각종 제도나 보안 활동을 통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각종 경찰의 생활 질서와 관련되어 있는 각종 이 경찰의 이 활동들, 자, 이러한 게 그렇죠. 바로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사회를 공공의 안녕, 우리 사회의 사회 공공의 안녕을 유지하기 위한 일종의 경찰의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이면서 아주 세심한 이 경찰의 이 각종 치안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러한 것들이 사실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 사회가 굉장히 순식간에 혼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포 화약류가 혹시 오발 사고가 실제로는 오발이 아니라 고의성을 가지고 발생을 하는 게 점점 늘어난다라든가, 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경미한 범죄 내지는 경범죄와 관련된 것들이 점점 더 방치가 되면은 어느 순간 사회가 무질서하게 변한다라든가, 청소년 유해업소들이 경찰의 단속 없이 또 심지어는 경찰과 서로 유착해가지고서는 무분별하게 확산을 해가지고 우리 생활 환경에 어떠한 건전한 사회문화 조성에 방해가 된다든가 했었을 경우에는 순식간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도시가 어떻게 보면 혼란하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기초적인 단계에서부터, 아주 세심한 단계에서부터 경찰이 하나하나 법률을 정비하고 또 이에 대한 단속 활동을 하고, 가능하면 이걸 통해서 그 사람들을 범죄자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렇죠, 최대한 다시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경찰이 일종의 계도를 하고 노력을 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실제 경찰 일선에 하게 되면은 그냥 범죄 예방을 위해서 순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활동이 같이 조합이 돼서, 즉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순찰을 하면서도 중간에 각종 풍속업소들에 대해 가지고 단속 활동에 같이 지원을 나가거나, 아니면 경범죄 처벌과 관련돼서 범칙금이라든가 계도 활동을 같이 하거나, 총포 도검류와 관련돼서 총포 화약류와 관련돼서 함께 합동 점검에 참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범죄와 관련된 거하고는 또 다른, 즉 사회 공공의 안녕을 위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이러한 활동도 경찰의 아주 중요한 활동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경찰의 이러한 각종 이 건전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각종 불법, 이 사회 질서 혼란한 상황들을 단속하는 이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